안녕하십니까. 오마이뉴스 조정훈 기자입니다. 민선 칠 기가 시작된 지 벌써 백 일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이철우 경북, 경상북도 도지사를 모시고 경상북도 도지사 취임 백 일 그리고 앞으로의 사 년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대구경북 인터넷 기자협회 주관으로 실시됨을 알려드립니다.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는 국회의원 삼 선을 지내시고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도지사로 당선되셨습니다. 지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벌써 민선 칠 기가 시작된 지 백 일이 지났습니다.
예.
그동안의 소감에 대해서 한번 말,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백 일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선거 운동할 때보다 더 바쁘게 지났고, 어, 다니는 길도, 어, 따지보니까, 어, 한 달에 한 팔천 킬로미터, 어, 두, 석 달 하니까 한 이만 오천 킬로미터 어, 다녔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택시 기사들이 일 년에 한 오만 킬로미터 뛰면 많이 뛴다는데 저는 삼 개월 좀 넘는 사이에 그 사람들 반 뛰는 거 이상 뛰었고, 어, 그걸 물론, 어, 더 바쁘게 해야 되겠지만, 어, 정말, 어, 열심히 뛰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경상북도가 제가 십이 년 전에 부지사 할 때보다도 훨씬 환경이 어려워졌습니다.
네.
어, 우리, 어, 전체가 그냥 사기를 잃고 있는 이렇게 어렵다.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젊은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 떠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여기에서 일자리를 만들어 드리고 또 외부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한테 일자리를 찾아오도록 하는 이게 가장 큰 목표고, 어, 이분들이 또 결혼해서 아기를 놓으면 잘 키울 수 있는 그 대한민국 전체가 병들어 있는 저출생 문제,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래서 백 일 동안 느낀 게 뭐냐, 일자리와 저출생, 이걸 꼭 해결해야 되겠다 생각을 갖고 열심히 뛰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네, 굉장히 바쁜 백 일을 달려오셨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우선 저 먼저, 어, 질문을 드려야 될 게 있는데요. 지난 주말 태풍 콩레이가 오면서 영덕 주민들이 많은 수해를 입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사님께서도 바로 달려가셔서 이제 수해 복구 활동에 직접 참여도 하시고 하셨는데요.
예.
어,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예.
태풍 피해는 이게 순식간에 일어났더라고요. 영덕에 물이 잠겨서 하는데 한 십오 분 동안 물이 잠겼고 시우, 그리고 한 시간에 내릴 수 있는 그 비가 오십육 밀리미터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감당을 못해서 그게 막 물이 침수가 되고 잠겼는데 제가 그날도 바로 갔지만 어제도 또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재난지역으로 선포, 물론 그거는 뭐 가능할 것 같고요.
네.
그것뿐만 아니고 더 중요한 것은 이분들이 재난지역 선포하고 이러면은 집이 어, 침수가 되고 배가 파손되고 뭐 양식을 한 사람이 다 일터가 무너졌는데 여기에 대한 보상을 크게 기대하는데 재난지역 선포에도 별로 보상이 많지 않습니다, 사실.
네, 그렇죠.
그래서 걱정이 되기 때문에 항구적인 대책은 대책대로 마련하겠지만 우선 이분들에 대한 기대에 전혀 못 미치는 보상을 해줬을 때 실망이 크기 때문에 구호 성금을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민뿐만 아니고 전국에서도 성금에 많은 동참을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네, 많은 분들이 피해로, 어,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어, 전국에 있는 많은 국민들께서 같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참고로 또 경상북도가 지난해 포항 지진이 있었고 그 전년도에는 경주 지진이 예. 있었습니다. 올해 또 이런 태풍이 있었기 때문에 자연재해가 유난히 다른 시도에 비해서 많은 편인데요. 자연재해에 대한 어떤 대책도 지금 강구하고 계신가요?
예, 어, 폭염도 그동안 심했고 자연재해도 뭐 경주, 포항 연달아 또 태풍 피해까지 일어나고 있는 데 대해서 물론 어, 우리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겠습니다만은 자연재해가 백 퍼센트 막기는 어려운 사실입니다, 사실.
네.
그래서 자연재해에 대해서 이후에 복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법안이라든지 걸 좀 준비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민들께서는 지진 때도 집이 완파가 됐는데 이백만 원 지원해 주니 끝이니까 이걸로 무슨 집을 새로 짓느냐 이렇게 실망감이 굉장히 큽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자연재해에 대한 복구에 대한 법안을 새로 정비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또 인재가 안 일어나도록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최대한 세심하게 대비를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우리 공무원들이 그 세심한 부분까지 철저해서 막을 수 있는 부분을 막지 못한 인재입니다. 사람이 잘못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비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이런, 어, 재해가 일어났을 때는 아무래도 지방정부에서 할 수 있는 일보다도 중앙정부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에 건의할 것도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예, 뭐 행안부 장관도 다녀가셨고 어제는 우리 대구시장도 함께 했었는데 우리가 지방에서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하지만 대부분이 사회자 말씀대로 중앙정부에서 해야 되는데 중앙정부에서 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네.
중앙정부에서 현재 법 체계로서는 우리가 기대만큼 복구비라든지 이런 게 보상책이 적기 때문에 그런 거를 국회 차원에서 또 새롭게 만드는데 저희들이 제안을 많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그동안 열심히 달려오셨고 또 이렇게 어, 일을 많이 하고 계신데 앞으로 어, 추진해 나갈 도정 방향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추진해 나갈 어, 도정 방향에 대해서 사자성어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뭐 제 스스로는 항상 뭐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저는 이순신 장군께서 하시는 필사적생, 죽을 각오로 일을 하면은 살아난다는 생각으로 늘 그래 일을 해왔고, 제가 여기 당의 사무총장 할 때 대통령 선거도 치를 때 내 방에다 딱 하나 써놨어요. 필사적생, 하여튼 그런 각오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필사적생은 참 많은 사람들이 새기고 있는 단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조금 전에 모두 말씀에서 어, 이야기하셨는데 청, 젊은이, 청년 그리고 일자리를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경상북도에서는 자바위원회도 만들기도 하셨는데요.
예.
앞으로 일자리 창출 그리고 저표, 저출생 문제를 해결할 방안이 있으신가요?
아, 물론 그게 이제 뭐 우리 경상북도 문제만 아니고 우리나라 전체 문제고 어떻게 보면 세계적인 문제인데 뭐 꼭 해결해야 됩니다. 해결 안 하면 그대로 주저앉는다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자바위원회, 우리 시청자들께서 이 자바위원회가 뭐냐 이렇게 생각할 텐데, 자바위원회는 그야말로 일자리와 아이, 어, 그걸 영어로 잡, 그 다음에 뭐 아이는 그대로 알 해가 자바위원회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그걸 누가 만들어놨더니 기발한 아이디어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도청 직원들이 공모해가 만드는 그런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자리 어떻게 만들겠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네.
일자리는 뭐니 뭐니 해도 기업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십조 투자를 받아서 십만 개 일자리를 만들겠다 이렇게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기업 유치는 우리가 투자 유치 특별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투자 유치를 받기 특별위원회. 거기에는 뭐 기업은행장을 했던 분과 또 코트라 사장을 했던 분, 저하고 공동위원장을 맡아서 한 이십여 분이 투자 유치를 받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고 있고, 요새 제가 강력하게 투자 유치를 받는다 하니까 막 서서히 좀 어, 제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십조 투자 유치는 확실히 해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또 일자리는 우리 경상북도가 문화재가 우리나라 전체 이십 퍼센트입니다.
네.
문화관광산업이 특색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지금까지 잘 못 살렸습니다. 그래서 문화관광산업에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겠다. 저는 적어도 이만 개 이상은 여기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문화관광공사를 크게 개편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십삼 개 시군하고 대구시도 같이 하자. 대구 경북이 관광산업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문화관광공사를 통해서 맞춤형 관광, 그래서 그냥 앉아서 기다리는 게 아니고 그 가서 이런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맞춤형으로 모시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우리 경제부지사가 베트남도 다녀왔는데 우리나라에서 많은 기업이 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기업이 나가 있는 연고 있는 기업들, 삼성이라든지 우리 또 향토 기업인들이 나가서 하는 외국 기업, 그, 그 근로자들, 그분들을 우리한테 관광이나 연수 이런 걸 받아서 외국 관광객을 수를 늘리고, 거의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나라 외국 관광이 천삼백만이 왔는데 경상북도에 고작 삼십오만이 왔습니다.
네.
거의 삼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이거는 매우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백만 명은 늘려야 된다.
네.
이백만 명 목표를 외국 관광 이백만 명. 그리고 국내 관광객도 한 구백오십만 명 왔는데 이천만 명 국내 관광 시대를 열겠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일자리가 한 이만 개 정도 안 늘어나겠느냐 하는 게 제 목표로 그렇게 삼고 있고, 그다음에 농업에, 농업에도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농업 이것은 꼭 우리가 농촌을 살리는 의미에서 월급쟁이 농부 만들어서 청년들을 불러와서 이분들이 농사를 짓고 제품을 만들고 판매를 하는 육 차 산업, 거기에 주거시설, 문화시설, 육아시설, 의료시설 이뤄주는 시범단지를 만들어서 이것은 경상북도뿐만 아니고 전국으로 새마을 사업 퍼져나가듯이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는 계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방금 아, 예. 네. 네. 예. 어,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기업을 투자, 어, 통한 일자리, 그 다음에 문화 관광, 또 농업을 통한 일자리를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농업.
기업을 통한 어, 일자리 만들기는 어느 지자체나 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 이철우 지사님께서는 농업과 어, 문화 관광을 통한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부분은 좀 다른 시도와는 차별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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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튼 기업 유치 그것을 일단 조금 더 말씀드리면 최근에 제가 기업 회장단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네.
이분들을 통해서 우선 포스코 회장님 보고 이 포스코 경북 회사 아니냐. 그래 포스코 투자 이십조 투자한다는데 한 반 정도 사십오조 투자한다는데 한 반 정도는 여기 해라.
네. 예, 예.
그렇게 요청을 하니까 거기에서도 상당히 긍정적 신호를 보냈습니다.
네.
보내고 어, 뭐 구자열 회장이라든지 뭐 각 어, 회장단들, 두산그룹 회장 이런 분들도 많이 만났는데 여튼 투자 적극적 유치하고 문화관광산업은 정말 경상북도에서 해볼 만한 그런 기대가 있는 산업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경주를 비롯한 안동, 경주 또 우리 이십삼 개 곳곳이 다 관광 자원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관광을 플러스하고 이제 관광도 과거처럼 막 그냥 보고 와서 먹고 놀고 관광이 아니고 의료 관광이라든지 또 마이스 산업 이런 것도 다 관광 산업에 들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치유 산업, 몸을 그 힐링, 힐링 관광 이런 것들도 관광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경북에서 조건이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관광산업을 육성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지사님, 지사님이 뜻하시는 그런 일이 잘 이루어져서 우리 대구 경북이 아주 잘 사는 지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다음은 어, 오늘 이곳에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이 장소가 바로 어, 환동해 지역 본부인데요.
예.
어, 지금 이곳 포항에 동부청사를 어, 지금 만들겠다 이런 공약도 하셨었죠.
예, 예.
예, 하지만 어, 좀 약간 부정적인 의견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좀 명확하게 말씀 좀 해주신다면.
예. 그럼 오해들이 좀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에, 경북 도청이 안동하고 예천을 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또 도청을 반 나누어서 가느냐 이렇게 해서 오해를 해서 북부 지역에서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실상은 그게 아니고 환동해 본부는 이미 어, 이월 달에 여기 와 있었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이 동부 지역에 동해안 지역에 있는 분들이 민원 처리나 이런 게 불편을 많이 호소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 후보 시절부터 동부청사를 운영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고, 그래서 저번에 조직 개편하면서 종합민원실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 동부 지역에 있는 사람이 도청까지 오면 거리가 멀기 때문에 민원을 해결해 주겠다. 그래서 민원 해결하면 불만이 많이 해소가 됩니다.
예,
그래서 종합민원실을 하나 만드는 그걸로 동부청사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동부청사는 이거는 임시청사인데 동부청사를 어, 새로 건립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한 삼, 사 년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여기 시내 용흥중학교라고 포항에 그 폐교가 내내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지역에 좀 번듯하게 동부청사를 만들어서 이 동해안 발전과 어, 민원이나 해결하면서 어, 동해안 발전, 동해안 시대에 여는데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대구 경북의 상생이 상당히 필요한데요.
예.
예, 특히 어, 물 문제, 그 다음에 공항 문제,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이슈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최근에는 권영진 시장과 만나서 물 문제에 대해서 두 분이 그 합의하신 게 있는데요. 어, 대구 취수원 이전과 관련해서 어, 환경부가 제안한 파일럿 테스트를 먼저 해보자. 그 다음에 어, 무방류 시스템을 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예. 그 이제 뭐 방향은 뭐 결국은 낙동강을 깨끗이 하는 거다. 낙동강을 깨끗이 해서 어, 대구 시민뿐만 아니라 저 남쪽에 있는 부산 시민들께도 물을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게 뭐 최고 좋은 방향이다.
네.
그래서 저는 낙동강은 누가 관리하느냐? 중앙정부가 관리하는 그중에 환경부가 담당입니다.
네.
그래서 환경부 보고 일단은 어, 대구 시민들이 불안하게 생각하는 구미공단 폐수를 그 한 방울도 안 나가도록 그 무방류 시스템을 해보는 게 좋겠다. 그 환경부 장관한테 건의한 환경부 장관도 좋은 생각이다. 그래서 한 사천억 든다. 그러면 현재 한 천억 투자해서 제이용 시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이용 시설은 물을 좀 내보내는 건데 그거를 무방류 시스템으로 사천억 투자해서 다 바꾸는 게 안 좋겠느냐. 그래서 환경부에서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대구시에서는 그것도 불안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취수원 이전까지 같이 검토하자. 만약에 무방류 시스템 하다가 시간이 걸려서 안 되면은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래서 권영시장을 여러 번 만나서 그러면 어, 무방류 시스템과 취수원 이전을 동시에 용역을 줘가지고 무방류 시스템이 완벽하다면 무방류 시스템을 가고 네. 무방류 시스템이 오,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래 생각하면 취수원 이전으로 가는데 네. 취수원 이전도 어, 백 퍼센트 우리가 믿을 수 없는 게 그 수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 개발 제한 구역을 어느 정도 묶어야 되는지 그런 걸 다 검토를 해서 이것도 어, 구미 시민 동의를 받아서 가능할 때 그걸 하고 이것도 저것도 어려우면 제삼의 대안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대구시하고 경상북도가 합의했다고 바로 되는 건 아니고 이것을 중앙정부에 건의를 해서 중앙정부에서 받아줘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용역을 우선 주고 그러고 용역하고 난 다음에 물론 구미 시민들의 동의가 전제 조건입니다. 어떤 걸 하더라도. 그래서 구미 시민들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자료도 충분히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두 분의 만남에 대해서 구미시장은 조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구미시장님은 아직까지 구미 시민들이 받아들일 그 아직 그런 설득이나 이해가 안 돼간 상태에서 이런 것을 용역을 준다든지 하면은 오히려 문제를 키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좀 더 시간을 갖고 어, 그 검토를 하면은 구미 시민들께서 이해가 되면 그거는 구미시에 전혀 해가 안 된다. 어, 그러면은 구미시장도 적극적으로 나올 거로 생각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뭐 공항 문제라든지 어, 앞으로 상생 관련해서 좀 더 말씀해 주신다면.
상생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선에 가장 중요한 게 대구공항을 통합신공항을 이전하는 겁니다. 이것은 대구 경북이 오십 년, 육십 년대 우리가 압도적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다가 지금 구십 년, 이천 년 들어와서 처지는 이유가 세계로 시장이 안 열려서 그렇습니다. 세계화 시대가 됐는데 세계로 나가는 길이 멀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통합신공항이 절체절명의 우리의 우선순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시장님과 만나서도 지금 국방부의 의견을 다 전달해 놨기 때문에 국방부 장관한테도 지금 물러나는 장관한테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니까 본인도 결정하겠다 했는데 새로 또 장관이 바뀌기 때문에 새 장관이 들어서면은 시장님하고 저하고 함께 찾아가서 공항을 빨리 결정을 해달라. 어, 지금 두 곳이 있는데 어느 곳을 결정해 주더라도 우리는 그 나머지 곳을 설득을 하겠다. 예. 그래서 지역 문제로 지역에 갈등이 있다고 핑계로 늦추지 말아라. 이렇게 강력히 요청해 놨고, 또 우리가 대구하고 한뿌리 할 수 있는 게 경제 공동체, 그다음 문화관광산업, 이거는 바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시에서도 문화관광공사에 우리가 오십억 기금을 내고 예. 대구에서도 오십억 내고 또 우리 이십삼 개 시군에서도 오십억 내는데 그것도 함께 동참하기로 했고, 그래서 이번에 베트남 가서 일진 한 사십 명을 모시고 오는데 그 사람들 프로그램도 대구 경북에 함께 짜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관광은 같이 가고, 또 경북의 농산물을 대구 와서 판매하는, 어, 왜냐하면은 대구 사람 칠십 퍼센트가 경북이 고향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고향 음식, 고향 농산물을 드실 수 있도록, 어, 판매장을 만들겠다 해서 지금, 어, 대구의 뭐 전통시장 중에 잘 안 되는 곳, 이런 곳에 우리가 고향 장터를 늘어서 정말 상생할 수 있는, 그게 또 만남의 광장도 만드는, 그 고향 사람들이 시군별로, 어, 지역의 특산물이 그 와서 농산품이 왔는 것을 고향 사람이 만나면은 만남의 장도 되고 그런 장소도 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아주 어, 대구와 경상북도가 처음부터 이야기했던 한뿌리가 지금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예, 또 더 큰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어, 앞- 지금 남북관계가 굉장히 평화무드로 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분위기 속에서 이제 경상북도에서도 어, 북한과의 어떤 역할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 역할과 관련된 어, 정책이 있으시면 말씀을 좀 해주시죠.
예, 우선에 우리 도에 남북 협력에 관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그거는 이미 이천팔 년도에 조례가 만들어졌고, 또 남북 협력 기금도 해마다 십억씩 비축을 해가지고 지금 기금도 지금 많이 만들어 놨고, 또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게 뭐냐, 남북 관계가 열리면은 그 우후죽순 북으로 달려갈 것 같습니다.
네.
시도, 뭐 자치단체, 뭐 광역단체는 물론이고 기초단체도 우후죽순 가면은 그것도 나중에 가면은 저 부작용도 일어날 것 같은데 우리 경상북도에서 잘할 수 있는 거, 특색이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우선에 새마을 사업은 우리가 발상지고 우리가 지금까지 중앙지역으로서 자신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외국도 교육시키고 있는데 외국도 전파를 하고 외국 사람도 와서 교육시키는데 그 북한 사람 와서 교육시키고 우리가 또 북한에 가서 전파를 하는 새마을 사업을 하는 이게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또 뭐 농산물이라든지 여타 문화, 어, 경주 엑스포를 개성해서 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그 전에 준비를 했을 거예요. 그런 것들 뭐 문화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협력 사업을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땅 가면은 바로 갈 수 있는 준비를 하도록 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동해안 시대를 여는 겁니다.
예.
우리가 지금 한동해 지역본부에 와 있지만 북한하고 열리면은 철도를 통해서 동해 중부선을 통해서 북한을 거쳐서 러시아로, 중국으로, 유럽으로 갈 수 있는 이런 길들을 열어야 되는데 우리는 동해 중부선 철도를 지금 단선으로 만들고 있는데 중앙정부의 복선 전철화 이걸 꼭 해달라.
예. 예.
지금 중앙정부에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복선 전철화. 그 다음에 지금 고속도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도 어, 조기에 건설할 수 있도록 이번부터 예산을 좀 더 넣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포항 영일만항, 영일만항 통이 북방기지, 전진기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조기에 건설하고 지금보다 좀 더 확대할 수 있는 방안을 어, 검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해안 시대를 연다. 경북의 위상이 달라진다. 어, 동해안 시대를 열어야 우리나라 어, 국민소득이 오만 불 시대로 갈 거다. 세계적인 미항입니다. 이거는.
예.
세계적인 해안, 해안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리조트라든지 많은 관광 자원이 들어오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북한과 열리면은 우리 경상북도 가장 희망 있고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우선 남북 관계가 좋아지고 또 평화 시대가 되면은 어, 경상북도가 가장 어, 혜택을 많이 볼 수 있는 어, 지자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예.
어, 무서, 무엇보다도 남북 관계 개선을 위해서는 특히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게 문화교류, 체육교류 이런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그래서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양궁이라든지 예, 경북에서 다른 시도보다 훨씬 잘할 수 있는 이런 거 체육교류 그거 가능할 것 같고요.
예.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엑스포, 경주 엑스포를 개성에 가서 여는 그 경주 엑스포 할 때도 뭐 고구려 백화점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미 준비를 많이 했었습니다.
예. 예.
했기 때문에 예, 우리가 어, 경주 엑스포를 내년에 막 잘 열리면 경주에서 안 하고 개성 가서도 할 수 있는데 오히려 경제적으로는 도로 돈이 적게 들십니다.
예.
<laughs> 북한에 가서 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해외 세 번 나갔는데 그때는 돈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삼백억 이상 들었는데 경주에서 하면은 그 삼분의 일로도 할 수 있고, 어, 북한 가면 오히려 그보다 더 적게도 할 수 있는 인건비라든지 뭐 이런 시설비가 싸게 치기 때문에 그래서 경제적이면서도 효과가 있고 그런 것들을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우리 저 하회 탈춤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세계적이기 때문에 북한 가서 같이 할 수도 있고, 뭐 또 우리 경주의 궁, 그다음에 북한에 있는 궁하고 또 왕릉 이런 것들 연결해서 사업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우리 경북에서 문화교류, 체육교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죠. 네. 예.
예.
예. 예, 오늘 질문의 어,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어, 경북 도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 계시면 좀 더 해주시죠.
예. 어, 도민 여러분, 어, 막 빨리 달려다 보니까 정신없이 에, 인사도 제대로 못 드리고 어, 왔습니다. 어, 도민들께서 성원해 주신 그 보답에 어, 은혜에 어, 갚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공직자들부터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가 새롭게 태어나는 새바람을 일으켜서 행복한 경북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도청 직원들에게 늘 저는 도청 직원들 첫째로 청렴하고 두 번째로 공평하고 세 번째로 열정적이어야 된다. 그래서 공무원의 자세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경북 도정을 통해서 도민이 행복하게 느낄 수 있도록 최대한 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늘 지적해 주시고 어, 채찍해 주시면 새롭게 태어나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이 어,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도민들에게 다가가는데 앞으로도 가끔 뵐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대구경북 인터넷 기자협회 주관으로 이철우 경상북도지사와의 인터뷰를 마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